만왕의 왕이신 주 예수님, 제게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주셨지만 이 귀한 복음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전하는 것을 주저하고 두려워했던 저의 나약함을 고백합니다. 거절당할까봐 두려웠고 어리석게 보일까봐 염려했으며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입을 닫아버릴 때가 많았습니다. 주님, 잃어버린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그 애통하는 마음을 제게도 부어주시옵소서. 복음의 능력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시고 사람을 두려워하는 마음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더 크게 허락하여 주소서. 성령님, 제 입술을 주장하사 지혜롭게 복음을 나눌 수 있는 말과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의 삶이 복음의 능력을 증거하는 살아있는 편지가 되게 하소서. 사랑과 온유함으로, 그러나 확신과 담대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심을 선포하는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